오늘 이 시간 함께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라는 이 말씀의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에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나타나는 그 믿음의 고백과 빛된 모습을 통해서 우리 영광교회가 또 감리교가 칭찬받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요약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성령 받은 믿음의 사람들은 삶으로 하나님을 높이는 자들입니다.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고 기도하며 내 삶에 찾아오신 예수님을 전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삶을 살아갑시다. 아멘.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높일 수 있는 영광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순절날 성령을 받았던 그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은 그들이 경험했던 성령의 역사와 또 간증들을 말씀으로 선포하며 기도하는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목소리를 드러낼 때 내가 만난 하나님을 전하고 내가 만난 예수님과 성령님을 전하는 그 간증이 살아있는 그 삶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일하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들은 성령을 받았을 때 자신들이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는 것을 이 땅 가운데 외치고 간증하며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는 그 성령 받은 삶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갔습니다. 우리 영광교회 성도님들께서도 이러한 성령 받은 자들의 모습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이 땅 가운데 선포하고 간증하며 부흥과 구원의 역사를 이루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직 하나님으로 인해 감사하고 오직 하나님이 하셨다고 고백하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입술을 통해 매일같이 오직 하나님이 하셨다고 고백하는 그 믿음의 고백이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데살로니가서의 본문의 말씀은 성도님들께서 교회를 다니면서 많이 보셨던 말씀일 것입니다. 이 말씀대로 저와 성도님들 모두가 하나님으로 인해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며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오늘 함께 읽은 이 데살로니가서 이 지역은 데살로니가 지역은 그리스와 로마의 그 우상과 왕의 권위가 강력한 지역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을 지키는 것이 쉬운 지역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능력의 종이었던 바울과 실라도 전도를 갔다가 피신을 할 정도로 이 데살로니가 지역은 박해가 심하고 전도가 어려웠던 지역이었습니다.
그들이 피신을 하고 떠났을 때, 그리고 시간이 흘러 바울에게 데살로니가 지역의 복음화 소식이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여전히 그 땅은 우상이 또 음행한 문화가 강력한 곳이었지만 그 속에서 고난과 박해를 이기고 또 세상 공동체의 소외됨을 받아들이고 믿음과 복음 하나만으로, 바울이 전했던 그 복음 하나만으로 기뻐하고 감사하며 간증하며 살아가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소식이었습니다. 바울은 그래서 오늘 이 함께 읽었던 데살로니가서의 편지를 그들에게 보내며 격려하고 그들의 삶을 칭찬했습니다. 이처럼 모든 성경은 모든 말씀에 걸쳐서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보여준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천 년 전 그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이 시간 예배드리시는 우리를 위한 성도님들 각각을 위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증거하는 말씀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모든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그러한 메시지를 계속해서 전하고 계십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이 데살로니가서의 이 지역, 데살로니가 지역은 전도와 복음화가 바울이 떠난 후에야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기도나 성령이 부족하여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이루시기 위해, 하나님이 하시기 위해 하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하시기 위해 하나님은 그 바울을 심는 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또 다른 이가 그 공동체 가운데서 말씀을 또 간증을 하나님을 찬양함을 나타낼 때 서로 물을 주는 역할을 하게 하셨습니다. 또 그렇게 하나님께서 바울과 많은 성도, 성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신 그 복음의 열매를 계속해서 심으시고 성장시켜 가셨고 그 이후에 데살로니가 지역에 복음의 열매가 맺어지게 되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도 그 기도도 현재는 변화하지 않는 것 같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들을 통하여서 또 감독님과 성도님들이 하시는 그 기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매일같이 일하시고 자라게 하시고 변화시키신다는 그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혼자 걷는 것 같은 많은 여정이 있으실 텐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저 멀리서 구경하고 계신 것이 아니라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고 지금 예배하는 자리에 함께 하시며 성도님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하나님의 때에 가장 완전하게 가장 좋게 이루시기 위해 일하고 계신다는 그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함께 준비하다 보니 바울이 데살로니가 지역에 심었던 그 복음과 또 그 기도의 열매들을 통해 하나님이 그들을 세운 것처럼 감독님과 또 성도님들의 기도를 통하여서 이제 제가 그 삶의 기도의 열매가 맺어지지 않았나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보시기에 여전히 많이 부족한 면도 있고 부족할 수 있지만 부리가 딱딱해지기 전에 그 알 속에서 자라는 과정을 거치고 그 알을 깨고 나오는 새처럼 기다리고 준비되는 그 과정을 거치고 나서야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이 자리에 서서 말씀을 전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시흥에 처음 영광교회가 세워지고 이십사 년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정말 빠르게 시간이 흘렀고 또 감독님과 사모님과 또 성도님들의 기도를 통하여서 벌써 목사 안수를 받고 목회자의 길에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감사하게도 목회자의 꿈을 처음 갖게 된 것은 아버지께서 아주 어린 시절부터 목회와 또 선교의 비전을 심어주시면서 그 목회자의 꿈을 당연하게 꾸며 살아왔습니다. 그렇게 순종하며 따라갔던 시간 속에서 너무나 멋진 목사님을 아버지로 두고 있다 보니 마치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을 이끌어야 했던 그 여호수아처럼 때로는 두렵기도 하고 때로는 고민을 하던 때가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때 방황하면서 이 목회의 길을 떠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감독님의 말씀처럼 믿음의 도전을 행하며 하나님을 만나고 결정해야겠다는 그러한 다짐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 예, 수련회 가운데 이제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수련회 가운데 기도를 하게 되었는데 그 첫날부터 저 자리에서 내려와서 이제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루가 지나고 둘째 날이 되고 셋째 날이 되었는데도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응답이 없으셨습니다. 이쯤 되면 그냥 포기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그때는 승부를 봐야겠다는 그러한 마음을 갖고 기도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계속해서 기도를 해나갔을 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제 마음에 목회의 확신을 부어주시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영광교회에 오셨던 한 선교사님의 간증을 통하여서 제가 하나님께 응답을 받는 그러한 귀한 시간이 있었는데 그, 그 기도의 응답으로 하나님을 따라가겠다고 다시 한 번 더 다짐했던 그런 은혜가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의 그 기도와 더불어서 하나님을 알고 싶다는 그 기도의 욕심이, 그 믿음의 욕심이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지금의 목회와 비전, 선교에 대한 그런 비전을 심어주신 것 같습니다.
확신을 가진 후에도 때로는 마음이 흔들리기도 하고 또 스스로의 미래를 계획할 때도 있었지만 그때마다 다시 기도로 승리하게 하시고 또 계속해서 하나님을 믿는 그 확신을 갖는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지금 이 자리에 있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변하지 않는 것 같은 성도님들의 삶의 순간들이, 그 기도의 순간들이 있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지만 때로는 흔들리기도 하고 넘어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흔들리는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때로는 더 힘들게 생각하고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매 순간 우리의 손을 잡으시고 일으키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마음의 간절함과 진심으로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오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열매로 계속해서 변화하고 성장시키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축복을 누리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데살로니가 지역에 그 복음과 믿음을 선포하고 가르쳤던 바울과 실라의 노력이 이후 열매를 맺어간 것처럼, 그리고 그 지역을 왔다가 떠나가고 계속해서 그들을 위해 기도했던 중보자들처럼 그 기도가 후에 데살로니가 그 지역에 복음의 열매를 맺게 했습니다. 이처럼 감독님과 또 많은 성도님들의 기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응답을 얻고 그 열매를 계속해서 맺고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심에 감사드리고 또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제 스스로 만남의 복을 달라고 기도할 때가 많았습니다. 어, 배우자에 대한 기도도 하지만 그걸 떠나서 사람들을 위한, 사람, 만나는 사람들을 위한 그러한 복을 위해 기도를 한 적이 많았습니다. 이 시간을 빌어서 어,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 영광교회에서 감독님과 또 사모님을 모시고 우리 영광교회 성도님을 만나게 된 것이 하나님이 주신 가장 큰 만남의 축복이 아닌가 그렇게 고백합니다. 앞을 보면서 걸어가기 때문에 때로 목회의 길을 또 각자의 삶을 혼자 걸어가는 것 같고 스스로 어려움도 많다고 느꼈던 그 고민의 시간들이 있는데, 그 후에 이제 뒤를 돌아보니 함께 하신 하나님과 함께 걸어오신 많은 감독님과 성도님들의 발걸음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성도님들께서도 이 영광교회에서 함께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이, 또 좋은 담임 목사님을 만난 것이, 함께 믿을 수 있는 옆에 앉아 계신 그 믿음의 동역자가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영광교회, 영광교회와 믿음의 동역자들을 통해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와 역사를 가득히 누리는 우리 영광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이 이사야의 말씀처럼 우리 각자의 삶 가운데 때로는 불안하고 걱정이 있는 그런 길을 걸어가는 시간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매일처럼, 매일 고난처럼 느껴지고 말할 수 없는 각자의 삶의 상황과 육신의 힘듦으로 인하여서 신앙까지 흔들리게 되는 그러한 순간들이 찾아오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줄타기를 하거나 또 흔들다리를 건널 때 아무리 흔들리고 두려워도 그 길을 계속해서 걸어갈 때 그 끝에 있는 목적지에 다, 다르게 되는 것처럼 이 믿음의 길을 우리는 때로 어려워하고 힘들어하기도 하지만 또 흔들리고 넘어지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복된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방금 읽었던 이 이사야의 말씀처럼 우리가 전혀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 또 그 순간으로 하나님이 일하시고 우리와 손잡아 주시고 또 기도해 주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보내주신 감독님과 또 옆에 계신 많은 믿음의 동역자들을 통하여서 그 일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축복의 길, 평안의 길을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길에 다, 다다랐을 때 또 그 길을 나아갈 때 오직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고백하며 오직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고 감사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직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언제나 선을 따르며 항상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라. 성령을 잃지 말고 예언을 무시하지 말고 악한 것을 멀리하고 선한 것을 취하라. 나 하나님은 신실하니 네가 이룰 것이니라. 아멘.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 그 박해와 고난을 이겼던, 승리함으로 나아갔던 그 데살로니가 교회의 교인들에게 하나님이 주셨던 은혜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 세상에서 열심히 치열하게 믿음을 지키기 위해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께 가득히 충만히 부어지는 그 은혜가 되어지는 말씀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도님들께서 잘 아시는 것처럼 저는 이제 고등학교 시절에 다리를 다치고 수술을 잘못 받게 되어서 어, 의료사고로 인하여서 이제 큰 사고를 겪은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하나님으로 인해 제가 이 자리에 서서 기뻐하고 감사하며 고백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일하셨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하여서 잠시 간증을 나누자, 나누자면 고등학교 체육 시간에 잠시 어, 체육, 체육을 하다가 이제 친구와 부딪히면서 다리가 부러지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단순한 골절 사고였지만 어, 의료 사고가 나면서 수술 가운데 이제 심각한 병을 얻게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제 수술을 잘 마치고 처음 회복실에 돌아와서 병실에서 누워서 이제 회복을 요하고 있었을 때 그 이틀이 지난 후부터 몸에 열이 나기 시작하고 통증이 심해지기 시작했고 점차 누워서 움직이는 것조차 어려운 그러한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매일같이 강한 마약성 진통제를 붙여두고 진통제를 투여하면서 그렇게 나아지려고 노력을 했는데도 전혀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고 그저 그냥 매일같이 소리를 지르면서 눈물을 흘리다가 잠에 드는 때가 많아졌습니다. 그 의사는 잠시 생길 수 있는 통, 수술 통증이니 잘 견디면 된다, 진통제 투여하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그렇게 일주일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근데 일주일을 보내고 나왔는데 점차 고통이 그냥 심해지고 심해지자 그제야 붕대를 풀고 그 수술 부위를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수술 부위를 확인하게 되니 그 다리 부분이 괴사가 되어서 썩고 곪아진 상황이었습니다. 일주일가량 이제 내용을 설명해주지 않고 더 이상 손쓸 수 없게 돼서야 그 의사는 구획증후군이라는 질병이 의심된다고 이제 말해주게 되었습니다. 이 구획증후군이라는 것은 그 근육과 근육 사이에 구획이라는 것이 팽창하면서 그 근육을 누르고 그 근육을 괴사시키는 심각한 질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감염이 다른 장기로 퍼지면 생명에도 위험이 되는 그러한 질병이었습니다. 그 병을 듣고 급하게 아버지 친구분이 계신 그 세브란스로 병원으로 옮겼지만 여전히 가망은 없는 상태로 응급실에서 의사들을 마주했습니다. 응급실에 도착하고 커튼 뒤에서 이제 부모님과 의사가 나누게 된 그 첫 번째 진단이 다리를 잘라야 한다는 그러한 진단이었습니다. 워낙 상태가 악화되고 왔기 때문에 더 이상 지체하면 안 된다고 빨리 잘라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며 잘라, 잘라내지 않으면 죽을 수도 있다는 그러한 이야기도 듣게 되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죽는다는 소리를 들으니까 다리를 자르고 살아가는 게 나을지 그냥 차라리 죽는 게 나을지 이러한 고민들을 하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부모님께서는 그때 아직 잠깐, 아직 잠깐 시간이 있으니 좀 더 기도를 해보자고 말씀을 하시고 같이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렇게 세브란스에 와서 매일같이 기도를 하고 매일 소독을 하며 매일같이 진통제를 넣었지만 그냥 고통에 신음하며 눈물을 흘리다가 여전히 잠에 들었습니다. 병원에서 소독도 하고 여러 치료도 했지만 큰 도움은 되지 않았고 아버지와 어머니가 거의 매일같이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예배를 마치고 저녁에 서울을 오셔서 기도를 해주시면 조금 더 편안하게 잠에 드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아버지께서 병실에 와서 기도를 해주셨을 때 환상 중에 병실 문이 열리고 흰색 가운을 입은 세 명의 사람들이 들어와서 제 다리에 손을 얹고 기도하고 사라지는 그러한 환상을 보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환상을 보신 후에 이제 다리, 발이 썩었던 부위가 점차 살이 차오르고 고름이 떨어지는 치유, 치유의 은혜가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저는 잘 치유가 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운동도 하고 뛰어다닐 수도 있고 또 친구들과 또 동생들과 축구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편하고 어려운 점들이 아직 여전히 남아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제가 기쁘게 이 간증을 지금 이 자리 가운데서 말할 수 있음은 하나님께서 일하셨음을 믿고 또 이 고난의 순간을 이제는 하나님이 은혜의 순간과 간증의 순간으로 사용하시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처럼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 미쁘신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신실하신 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와 함께한 그 약속을 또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약 반년이 넘는 시간 동안 그 병원에서 시간을 보내며 재활 치료를 하고 왔, 왔지만 전 지금 군대도 면제받게 되었고 또 건강히 운동도 할 수 있게 되었고 또 감사하게도 선교도 다녀올 수 있게 되었고 지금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목사 안수를 받고 이렇게 목회자의 자리를 이제 경험하고 준비되어지는 과정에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에는 이처럼 이 사고처럼 또 우리가 겪는 많은 고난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우리가 버티기 어려운 삶의 순간들이 찾아오고 우리의 신앙까지도 흔드는 그런 순간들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이 말씀 속에서 나라를 빼앗기고 내 옆에 있는 가족들이 죽어가고 고통을 당했던 그 이스라엘 민족의 삶의 순간들처럼 그 각자가 말할 수 없는 나에게 너무나 힘든 고난의 순간, 그 고통의 순간이 있으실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을 원망하는 시간을 갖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고난을 당하는 때에 하나님께서 침묵하시고 저 멀리서 구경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도님들 각각 한 분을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과 은혜로 인도하시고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들을 준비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어려움이 있는 순간들마다 성도님들께서 믿음으로 또 기도로 그 어려움들을 이겨내고 나오셨을 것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셨던 그 각각의 은혜와 간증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오늘 제가 함께 나눴던 이 간증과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주셨던 그 은혜와 간증을 더욱더 고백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루신다는 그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임마누엘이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뿐임을 고백하며 오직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것을 고백하며 그가 이루시는 놀라운 역사를 이 땅 가운데 우리 주변 가운데 전하고 하나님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서 다 이루십니다. 지금까지 이루신 것에 감사드리며 성령님과 함께 하시고 앞으로 주어지는 그 많은 미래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비전으로 나아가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되셔서 어려움이 찾아오는 순간 하나님께서 도우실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나아가고 또 그 어려움을 잘 이겨냈을 때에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온전히 올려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